지금 택시를 타러 가고 있는데 그 아직 엄청 깜깜하네요. 그럼 빨리 버스를 타러 가보겠습니다. 거의 한 삼십 분을 일찍 와서 여기 정류소에서 기다려야 할 것 같아요. 그래도 여기 약간 이렇게 실내로 돼 있어서 되게 괜찮네요. 그리고 엉따도 돼요, 엉따. 여기서 시간을 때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<laughs> 뭐야? 터치하는 척 하는 거야? <laughs> 어, 이공오 레스토랑 쌀국수 맛집.
아니 근데 점점점 햇볕이 넘어가고 있어.
음. 약간 덕선이네 집 온 것 같은 느낌. 왜 이렇게 많이 나와? <laughs> 무서워.
인당 하나씩.
오.
에, 여기가 어디죠?
여기 레드파이프라는 파주의 카페에 왔는데요. 되게 크고 좋습니다.
어.
음.
이제 여기 있어야 되는데.
사람들이 여기 안 올라가면.
그래, 담요 있더라.
헐. 종호를 데리러 왔습니다. 한 해 동안 정말 수고 많았네요.
에, 아유. 아유, 고생했네.
아유. 야, 멋지다.
아, 뜨거.
어, 근데 별 얘기를 안 하더라고요. 처음에 산다 그러니까.
부산으로 고고고!
안 한 사람한테.
만두 맛있던가요?
음.
네.